part5에서는 라인 트레이싱과 조건 코딩을 사용한 코딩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조합해서 머신이 다양한 조건을 만나면 스스로 판단하여 움직이는 자율주행을 코딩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완성한 코딩 중 라인 트레이싱과 특정색에 반응하는 코딩을 응용해서 코딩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코딩은 라인 트레이싱, 파란색에서 좌회전하기, 빨간색에서 우회전하기, 노란색에서 직진하기입니다. 그럼 먼저 동작 정의부터 해볼까요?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블록에 동작에서 동작 모터를 A 플러스 B로 정하기, 동작 속도를 50%로 정하기, 모터 1회전을 17.5cm 이동거리로 정하기 블록을 차례대로 붙여주세요. 동작 모터도 C 플러스 D로 바꿔주세요. 이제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복잡하지 않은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따라해보도록 해요. 코딩 블록 화면에서 My Block을 클릭 후 블록 만들기를 선택해주세요. 다들 이런 화면 나오나요? 작성창에 선 따라가기, 좌회전, 직진, 우회전을 적어 정의하기 블록을 만들어주세요. 이 블록은 머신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 특정 조건을 만들어 그 조건에 맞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코딩입니다. 이럴 때는 좌회전만 해, 이럴 때는 우회전만 해 라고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죠. 먼저 선 따라가기 정의하기 블록에 맞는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코딩 필드에 놓여진 선 따라가기 정의하기 블록을 이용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썼던 라인 트레이싱 코딩 조건 기억하시나요? 그 코딩을 다시 한번 사용해 줄 거예요. 변수를 클릭해서 출력을 0으로 정하기 블록을 선 따라가기 정의하기 블록 밑에 붙이고 출력의 값을 40으로 해주세요. 계속해서 제어에서 만약이라면 아니면 블록을 가져와 이어 붙인 후 센서에서 컬러 센서 A의 반사가 50% 미만인가 블록을 만약이라면 아니면 블록 조건에 넣어주고 컬러 센서를 A에서 B로 변경해주세요. 동작 추가 메뉴에서 50, 50% 출력으로 동작 시작하기 블록 두 개를 마저 채워 넣은 후 데이터 값을 20 출력, 출력 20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코딩이 완성되었나요? 다음으로 좌회전 정의하기 조건 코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딩 필드에 있는 좌회전 정의하기 코딩 블록 밑에 제어에서 만약이라면 블록을 붙여주세요. 다음으로 센서에서 컬러 센서 A의 색상이 빨강인가 블록을 만약이라면 조건에 넣어준 후 색깔은 파랑, 컬러 센서는 B로 바꿔주세요. 이제 동작에서 직선 0방향으로 10cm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붙이고 10cm는 6cm 변경, 동작 추가 메뉴에서 10cm만큼 50, 50% 속도로 움직이기 블록을 이어서 붙인 후에 마이너스 45, 45로 변경해주세요. 어디서 많이 본 코딩 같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이전 시간에 저희가 해봤던 코딩이죠? 계속해볼까요? 우회전 정의하기 블록 밑에 코딩은 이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좌회전 정의하기 코딩에 반대로 해주면 되겠죠? 좌회전 정의하기 밑에 있는 코딩 블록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후 복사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이 블록을 우회전 정의하기 블록 밑에 붙이고 색깔은 빨강, 데이터 값은 45, 마이너스 45로 바꿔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직진 정의하기입니다. 코딩 필드에 있는 직진 정의하기 블록 밑에 아까처럼 우회전 정의하기 블록 밑에 있는 코딩 블록을 복사한 후 이어서 붙여주세요. 직진은 회전하는 코딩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10cm만큼 50, 50% 속도로 움직이기 블록을 없애주시고 컬러 센서의 색깔은 노랑으로 바꾸고 직선 방향으로 5cm 이동할 수 있도록 바꿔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조건 코딩입니다. 마지막 조건은 지금까지 정의된 코딩들이 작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까지 한 코딩은 행동에 대한 정의만 있을 뿐 실행이 되지 않아요. 코딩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실행되는 조건이 필요하지만 정의하기에서 실행 조건 코딩 블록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 마지막 조건 코딩 해볼까요?
이벤트에서
왼쪽 버튼이 누름일 때 블록을 코딩 필드로 가져와 주세요. 다시 제어에서 무한 반복하기 코딩을 왼쪽 버튼이 누름일 때 밑에 붙여준 후 my block에서 선 따라가기, 우회전, 좌회전, 직진을 무한 반복하기 블록 밑에 넣어줍니다. 여기까지가 최종 코딩의 마무리입니다. 우리 머신의 자율주행을 테스트해 볼까요?
앞에서 우리는 머신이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을 실습해 보았습니다. 이것이 인공지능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 원리를 사용하여 여러분이 오늘 만든 머신이 바로 AI 로봇입니다. 인공지능은 반복된 학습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성공률을 높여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